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4장 30절부터 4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9페이지 마가복음 4장 30절부터 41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겨자씨 비유에 대한 말씀, 그리고 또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다 광풍을 만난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 30절에서 32절에서 예수님은 겨자씨 비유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앞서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여러 비유들을 대할 때 특별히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생각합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어떻게 싹을 틔우고 또 성장하는가, 또 어떻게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가, 우리 마음에 있는 상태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줍니다. 반면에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겨자씨 비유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했을 때 어떻게 나타나게 될 것인가, 어떻게 자라가고 어떻게 열매 맺고 어떻게 성장하게 될 것인가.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살펴볼 수 있는 이 겨자씨 비유를 가지고 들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겨자씨 보셨습니까?
한 종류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아주 작은 것도 있고 그보다는 조금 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알듯이 작은 씨앗이 이제 사람들의 눈에 또 옆에 있는 정말 동물들에게 또 인식될 만큼 커가고 또 그것들에 깃들일 만큼 예수님께서는 이 겨자씨 비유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때가 찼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느 누구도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는 것처럼 보였고 또 우리 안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 이 땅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우리가 알듯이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시간을 거쳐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로마 제국을 지나고 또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처음에 많은 순교자들이 있을 만큼 핍박과 환난이 있었지만 마치 사라질 것 같았지만 눈에 보이지 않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오히려 그 가운데서 어느 누구도 또 어떠한 사상이나 종교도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열매를 이루신 것들을 저와 여러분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곁에를 두고 볼 때 우리나라가 언제 복음화가 될 것인가? 우리 가정이 언제 구원의 어떤 가정으로 세워질 것인가? 우리 직장이 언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직장 가운데 임할 것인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눈에 당장에는 보이지 않을지도 몰라요. 멀리 요원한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였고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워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증거하고 전파할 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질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이 겨자씨 비유를 보면서 저와 여러분을 실망하지 않아야 돼요. 낙심하지 않아야 돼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 눈에 작아 보인다고, 마치 세상을 향해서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 같은 그런 정말 무기력해 보이고 너무나 작아 보인다 하더라도 여러분, 결국 낙숫물이 바위를 뚫듯이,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 있는 대로 엘리야가 나만 남았습니다. 내 주변에 아무도 없다고 하나님 앞에서 차라리 내가 죽는 것이 낫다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바알에게 입맞추지 않은 7,000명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부분에 낙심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시작도 보십시오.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되는 예수의 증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는 땅끝까지 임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또한 혼자 계실 때의 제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다 해석해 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 쉽게 듣고 이해하고 그것들을 깨닫지만 또 하나 제자들만은 이 예수님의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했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갈 저와 여러분만큼은 이 성경을 통해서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것인지를 분명히 알고 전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저 성경을 읽고 내가 이해되는 부분만 끄덕이고 내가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만 순종하고 내가 그냥 깨닫는 만큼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을 만큼, 가르쳐 줄 수 있을 만큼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고 전파해 줄 수 있을 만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들이 주일 한번 예배드리고 또 이렇게 매일매일 정말 새벽기도에 나와서 말씀드리는 것, 듣는 것, 기도하는 것 귀합니다. 그러나 조금 더 욕심을 내야 돼요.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단계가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행해보고 그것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어떻게 믿음 안에 서야 할 것인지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그것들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어야 하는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 신앙은요, 누군가에게 의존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저 한번 강단에서 울려 퍼지는 말씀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 스스로 성경을 펴고 예수님의 가르침이 어떤 것인지를 찾아보고 들어보고 묵상하고, 여러분, 그 단계가 필요해요. 그래야 가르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생님들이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걸 보십시오. 모르지 않아요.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수업에 앞서서는 다시 한번 자기가 아는 것들을 살펴보고 수업을 준비하고 들어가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잘 가르치기 위해서요. 잘 전하기 위해서요. 그 아이들의 상황, 그 아이들의 지적인 수준을 다시 한번 고려해서 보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알고 있다고 다 순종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들었다고 해서 다 따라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것들이 듣게 되고 우리가 그것들을 따르게 되고 순종하려면 늘 마음속에 시편 말씀처럼 늘 마음속에 묵상해야 돼요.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해야 되는 것이, 그것이 없이 하나님의 뜻을 안다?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저 내가 아침에 설교 한번 듣고 안다? 내가 한 주에 말씀 한번 듣고 안다? 아니요. 알 수가 없어요. 오늘의 이 말씀도 여러분이 마음에 새기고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말씀을 마음에 되새겨보고 누군가에게 이야기로 내 생각들을 전해보고 주일의 말씀도 여러분들께서 평강의 양식을 한 번씩 들으면서 다시 떠올려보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 순간 주셨던 마음들을 다시 회복해보고, 여러분 그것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35절 이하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광풍에 대한 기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가는 길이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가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광풍이 일어났어요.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죽게 되었어요. 여러분, 갈릴리 호수는요, 해수면보다 낮은 지역에 있어요. 그리고 그 주변이 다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람이 산 위에서 불어가요. 그래서 돌풍이 불면요, 이 아래쪽에 있는 호수면이 광풍, 우리가 말하는 바람의 소용돌이처럼 일어나요. 그러면은 해수면이 갑자기 성난 파도가 치면서 요동을 하는 것이죠. 제자들은 이 바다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있는 대로 저물 때에 밤에는 잘 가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간 이유는 하나였어요. 누가 가자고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자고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 안에서 광풍을 만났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께 순종하며 가는 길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죠. 왜 예수님 말씀에 따라갔는데 우리가 광풍을 만나냐고. 왜 예수님이 가자고 그래서 간 것뿐인데 이런 어려움이 우리 앞에 있냐고. 여러분, 우리 생각을 바꿔야 돼요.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인생 가운데 평탄한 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꽃길을 걷는 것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래도 예수님 뜻대로 따라가는데 왜 내 인생에 어려움이 생길까? 왜 어려움을 직면할까? 여러분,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우리 인생에 광풍이 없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는다고 우리 인생에 광풍이 안 불어옵니까? 여러분, 정말 그래요?
아니에요. 예수님과 함께 하던 많은 사람들도 광풍 앞에 서는 거예요. 병들고 실패하고 낙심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를 만나고 어려움을 겪어요. 우리 누구에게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생각을 바꿔야 돼요. 우리의 인생에 만나는 광풍이지만 그 자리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힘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광풍을 나홀로 걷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홀로 배를 타고 지나가다가 그 광풍을 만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피한다고 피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라면 광풍에서도 찾을 사람이 있어요. 부를 분이 계세요. 의지할 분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광풍이냐고 묻지 마시고 광풍 가운데 주님이 계신 것을 생각하세요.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에요. 제자들이 다급히 찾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38절이에요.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되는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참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지니셨던 예수님께서는 피곤하셨어요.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그 성난 파도 속에서도 주무시고 계셨을까. 여러분, 어쩌면 제자들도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처음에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처음에는 자기 힘으로 이 파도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여러분, 그러나 그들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당연한 일이에요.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어떻게 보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요, 예수님, 우리가 최선을 다했지만 우린 여기까지예요. 주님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주님, 우리 어떻게 할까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 의미라면 좋았겠죠. 여러분, 그런데 이 말 속에는요, 그들의 믿음 없음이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추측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이 이후에 말씀하십니까? 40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무섭고 두려운 마음만 책망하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믿음이 없다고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제자들의 이 말 속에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을 깨웠지만 그들의 생각 속에 그들은 이미 죽었어요. 예수님이 계시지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미 자기들의 눈앞에 펼쳐지는 이 상황은 예수님이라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깨우면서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된 걸 돌보지 않습니까? 우리 다 죽게 되었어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들이 처한 상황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속에서 그들은 이미 죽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 보고 우리를 돌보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마음을 아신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다라고 책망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 사도의 말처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맡길 수 있다면 그분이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오늘 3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여러분, 마치 예수님 이 상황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아니 몰랐더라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능력을 보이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조금 전까지 배웠어요. 얼마 전까지 배웠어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지 못했어요. 소유하지 못했어요. 누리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광풍을 잠잠하게 하심으로 자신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따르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마음을 굳건히 세우기를 바랍니다. 40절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어찌하여 무서워하냐고 책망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믿음이 없냐라고 책망하셨어요. 예수님은 먼저 우리의 삶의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광풍을 지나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겪을 때 주님은 먼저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돌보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어려움이 주님 안에서 어떻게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지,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분이에요. 여기까지 배워야 돼요. 병이 낫고 어려움이 해소되고 그저 내 고난이 지나가고, 성도에게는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 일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 거기까지 수업을 받아야 우리 인생에 있어서 수업이 끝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 가르침 앞에 우리 모두가 삶의 자리에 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 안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두려움은 믿음이 없는 데서 나타났어요. 예수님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가, 그걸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가, 믿음으로 행하는가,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가, 그것을 아시는 거예요. 그걸 보시는 거예요. 오늘 41절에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가 누구이기에? 몰랐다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 곁에 있었고 그 많은 병자를 거치고 그 수많은 일들을 보았고 들었지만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찾았지만 그들이 찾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믿지 못하고 알지 못했어요. 그들은 커다란 광풍 앞에서 두려워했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들의 두려움은 전혀 다른 두려움이 된 거예요. 그들 곁에 계셨고 늘 동행하셨고 늘 함께 계셨고 같이 먹고 자고 같이 우리를 이끌어 주셨던 그분이 도대체 누구신가? 인간으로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목도하는 그 순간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피조물의 자리에 서서 그분의 영광 앞에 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송구영신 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된다. 그럴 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함으로 주님의 놀라운 일에 참여할 수 있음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 광풍 가운데서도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가르침 앞에 순종하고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고난과 광풍을 두려워하는 우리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선 경외함으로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